만성적 허리 통증과 걷지 못할 정도의 좌족부 통증, 그리고 폐암 증상까지 있었던 제임스 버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치료할 방법이 없었고요. 도무지 그냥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이것을 회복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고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생각해낸 것이 교도소에 수감되어서 무료로 치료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은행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직원에게 협박을 했습니다. 달러를 내어놓으라. 그리고 그의 계획대로 직원은 신고를 했고 경찰에게 잡혀서 징역 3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모든 계획대로 모든 병들이 다 치료된 후에 풀려났는데, 그가 풀려날 때 기자들과 또 신문기자들 인터뷰를 하면서 조금 아쉬워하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노인연금이 나오는 62세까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상당히 아쉬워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이야기가 아주 황당한 이야기처럼 들릴 것입니다. 실제로 이 땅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여러 고통 중에 특별히 도무지 해결 방법이 없어서 이 병원 저 병원 찾아다니고 또 이 방법 저 방법도 다 찾아다니며 여러 용하다는 것도 찾아다니며 다양한 곳을 찾지만 실제로 그 병들이 치료되지 않아서 고통 속에 빠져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황당하게 들릴 수 있는 이 방법들이 자신의 병을 치료하고자 하는, 낫고자 하는 그 간절함에서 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런 간절함이 있었던 사람들이 소개되는데, 예루살렘 양문 곁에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행각이 다섯이 있습니다. 그 행각 다섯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도 누워 있습니다. 그들은 베데스다 못의 기적을 기대하며 기다리면서 하루 이틀 1년 수해 동안 낫고자 하는 간절함으로 못이 움직일 때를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는 38년 된 병자도 있습니다. 이 사람 역시도 38년 동안 그토록 힘든 삶을 살고 또 간절히 낫고자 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다가 어느 날, 오늘 나오는 말씀이죠. 드디어 그 병이 낫게 됩니다. 과연 이 병자가 어떻게 병이 낫게 되었는지 우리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예수님 눈에 보여져야 합니다. 예수님 눈에 보여져야 합니다.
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지금 예수님은 38년 된 병자를 보셨습니다. 당시 베데스다 못에는 행각 다섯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 행각 다섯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쉬기도 하고 지나가기도 하며 또 셀 수도 없는 병자들이 서로서로 바라보며 지나가는 것들도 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그들에게 아무 도움도 주지 못했고 역시 환자들 역시도 병자들 역시도 전혀 어떤 도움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지금 예수님의 눈에 보여졌다라는 것이죠. 성도님 여러분, 우리 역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지나가면서 보고 특히 또 교회에 나와서도 많은 이들의 눈에 보여지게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신경 써서 여러분이 입는 옷도 머리도 여러 가지 스타일도 단정하게 최대한 행동하고 신경 쓰게 됩니다. 특히 교회에 올 때는 이 새벽 기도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최선을 다해서 단장을 하고요, 화장을 하고 또 괜찮은 모습을 위해서 신경을 씁니다. 여러분, 누구를 위해서 신경 쓰고 있습니까? 누구를 위해서 신경 쓰세요? 사람이죠. 사람 때문에 옷을 신경 쓰고 머리를 신경 쓰고 말도 행동도 신경을 쓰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하는 말과 행동, 옷까지, 옷 입는 것까지 모두가 예수님 눈에 보여지기 위함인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렇게 보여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아침에 머리 조금 바르고 왔거든요. 제가 머리에 뭘 바르는 날은 수요일 그리고 <laughs> 주일 이렇게만 조금씩 바르는데 죄송하지만 사람에게 보여지기 위해서 바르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주일이 되면 주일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주일은 정말로 최대한 단정하게 최대한 머리도 신경 쓰고 말이나 행동들도 신경 쓰려고 애를 쓰는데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보여지기를 간절히 원하는 자를, 그 간절히 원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자를 주목하시고 그런 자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며 또 그런 자를 찾고 계십니다. 이 38년 된 병자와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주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보여지기를 원하는 자, 간구하는 자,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에도 그런 은혜를 베풀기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목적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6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 하는 그 질문 이후에 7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7절 말씀을 보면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님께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는 그 질문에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실 것 같아요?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는 그런 질문이 있으면 주님, 내가 너무나 낫고 싶습니다. 내가 38년 동안 이렇게 힘들게 살았는데 내가 정말 간절히 원합니다. 정말 낫고자 해요. 정말 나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그런 대답을 하지 않고 못에 들어가야 하는데, 물에 들어가야 하는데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갑니다. 나를 그곳까지 옮겨줄 사람이 없습니다. 엉뚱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가 엉뚱한 대답을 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충분히 이해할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는 지금 수년 동안 베데스다 못에 들어가야지, 내가 저기를 들어가면 나을 텐데, 저기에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매년 매 순간순간마다 온통 베데스다 못에 들어가야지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의 진짜 목적은 병이 낫는 것이 목적이지만 너무 오랫동안 안타까운 상황에 있다 보니까 그의 중요한 목적이 흐릿해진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질문하신 것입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내가 낫고자 하느냐? 정확한 목적을 한 번 더 확인하는 것이죠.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 신앙생활을 얼마나 하셨습니까? 교회에 얼마나 오랫동안 나오고 계십니까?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또 얼마나 오랫동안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끔 그런 질문을 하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교회는 왜 나오느냐? 너는 왜 살아가느냐? 왜 하루하루 그렇게 열심히 애쓰며 살아가느냐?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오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 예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오는 것이 교회이고요. 또 교회는 그 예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 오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은 우리의 가정이 더 편하고 자녀들이 더 잘 되는 그런 2차적인 목적도 있지만 가장 큰 목적은 사람의 제일된 목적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교회에 오는지, 내가 찬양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내가 기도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내가 호흡하고 살아가는 이유, 내가 공부해야 되는 이유, 나에게 가정을 허락하신 이유, 나에게 돈이 필요한 이유, 나에게 건강이 필요한 이유, 내가 왜 지혜와 지식이 필요한지 하나님은 그 이유와 목적을 정확하게 알아가는 사람, 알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정확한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정확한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38년 된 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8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지금까지 병이 낫고자 하기 위해서 그가 가고자 하는 방향은 어디였습니까? 베데스다 못이었죠. 물을 향해 그 물에 들어가기만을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지금 어떻게 하라고요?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라는 것입니다. 물이 아니라 일어나 걸어가라는 것이죠. 즉, 우리가 정확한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더 쉽게 말하면 성경대로 우리는 걸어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대로 걸으면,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우리가 믿고 일어나지 못하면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38년 된 병자는 7절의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누가 이동을 시켜줘야지만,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지만 일어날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지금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말씀하신 것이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일어나. 네가 스스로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걸어가라는 것이죠. 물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해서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네가 바라보고 있던 38년 동안 오랫동안 고집하고 바라보고 있던 저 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말씀하는 그대로 일어나 걸어가라라는 것이죠. 만약 이 사람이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도 일어나지 않고 걸어가지 않았다면 이 사람은 38년이 아니라 48년, 58년이 되어도 결코 일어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니까 곧 자리를 들고 걸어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성도님 여러분, 말씀대로, 성경대로 정확한 방향으로 예수님께서 가라 하시는 그 방향대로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의 능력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간절한 마음은 있지만 해결 방법을 찾지 못하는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저와 여러분을 포함하여서요, 하나님을 찾을 때 기적은 일어납니다. 병원을 찾지 못하다가 병원을 찾았다면 자신의 목적에 맞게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의사에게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의사를 찾았다면 의사가 말하는 대로 그 치료 방법을 찾고 수술을 하든 약을 먹든 그 방법대로 해 나가야 그 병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왔다면 내가 지금 누구를 만나기 위해서 교회에 왔는지, 내가 누구를 찾고 누구를 만나고 어떤 목적으로 교회에 왔는지 정확하게 알고, 누구의 말씀을 지금 들어야 되는지, 누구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지 그것도 정확히 알 때 그 기적이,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의 것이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그 말씀, 그 기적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